그나 상황이 애매한데 인원은 우리가 많아도 저기 본진이면 우리를 다 케첩된다.
예, 그래서 지금은 일 점 사로 한 명씩 집중하려고요.
일 점 사 조지는 거는 존나 잘하니까 걱정하지 마. 타기만 딱딱 청해.
우리 팀 메인은 딜러들 보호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일도야, 불사파 애들 냅두고 우리 에스비 본진 바로 간다.
잠깐 인사 정도만 하고 오겠습니다.
나구리엔 장사 없다. 그리고 네가 저기 포동이 맡아야지.
본진님, 바닥 애들 움직이고 있습니다.
호동아, 오늘 일도기사 정리하자. 제이야, 저기 막피야 조그만한 놈. 너랑 스타일이 닮았는데.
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그래, 십 분 안에 정리하고 마무리하자.
예, 형님.
알겠다요.
포동이다.
형님, 이렇게 보니까 일도 기사 정말 장난 없는데요? 일도 기사도 괴물인데 저 기사는 더 괴물이네 저거. 아니 저거 어떻게 이겨 저걸. 호동아, 우리 부동산 또 갔다 왔다.
그거물은 나 못 이긴다요.
형, 형님, 저기 에스비 본진에서 우리 쪽으로 오는데요? 아 근데 기사는 없고 다 법사인데?
뭐지? 몸빵기사 없이 우리 쪽수 보고 그냥 달려온다고?
바포님, 안녕?
어, 분진했다.
불사파가 우리 아래 안 되는 이유.
싸움은 인원빨인 거 몰라요?
근데 리더가 너무 약해. 당신만 없으면 십 분이면 끝나. 엽샷!
바, 바포야!
형, 형님, 아 왜 배를 안 했어?
엔티야, 흑정로도 나 지금 리스 못해. 일단 전주 법사 살려보내면 안 된다.
멤버형님, 무한 detection 부탁합니다!
존나 싸가지. 디텍션!
아이 찾았다 이 새끼. 사람 필요가 어디가 임마!
엽샷!
에, 에, 버틸 수 있어, 버틸 수 있어!
애들아, 엔티한테 강의 샤워 때리 뿌어라.
얘들아, 저희 법사 나부랭이 일 점 사 고!
형, 형님들 나이스! 막내나 이 자식아! 호! 제일이 형! 노래기!
이번엔 존나 세게 쏠 거야. 그의 후 대령!
김대님!
복수의 후 일단 복수!
제삼 형 존나 있음!
진짜 어이가 없네. 해리!
아, 까비 까비. 지금부터 중요하다. 지금 반항이랑 에스비알 정신없을 때 내 흑장로 간다. 엔티야, 믿는다.
Yes!
나 리스하고 마을에서 뛰어올게.
제야, 형님 데리고 가서 저기 마무리해. 밀리는 거 용서 안 한다.
내가 여기서 리스하면 우리 팀 사기 떨어질 거야. 난 여기서 죽지만 우리 불사파열은 타오를 거야.
애들 지금 어디야?
지금 영업 중에 있습니다.
용의 계곡으로 애들 모아서 바로 튀어와.
애들 이제 막 삼십 렙이 넘었습니다.
튀어와.
알겠습니다. 얘들아, 가자.